오늘 잠언 십 장입니다. 잠언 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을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가운데 핵심되는 단어는 개인적으로 입이라고 생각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또 십일 절에 보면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또 팔 절에 보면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또 십 절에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또 이 밖에도 십삼 절에 보면은 멸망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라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읽은 말씀은 입에 관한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정확하, 정확하게는 입에서 나오는 말에 관한 말씀인데 말이 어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느냐에 따라 생명의 말이 될 수 있고 독을 품은 멸망의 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앞부분에서 말씀하신 지혜의 말씀의 요약이라 할 수 있고 전체 잠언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언서에서는 특히 몸이 중요하게 강조되는 것도 알 수 있는데, 물론 마음, 영, 영혼이 근본적으로 사람의 내면이며 본질이지만 그렇다고 몸을 사람의 껍데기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에서 가장 중시되는 음욕, 음행에 대한 교훈은 몸과 직접적으로 관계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본문에서 강조되는 입 역시 몸에서 가장 중요한 지체 가운데 하나가 됩니다. 성과 관련된 몸의 감각들, 그리고 입이라는 지체가 거의 모든 범죄의 창구 역할을 하고 이것을 잘 다스리는 것이 지혜의 핵심입니다. 사람의 몸과 모든 지체들, 그리고 감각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신 귀한 선물인데 최초의 사람 아담의 범죄 이후에 변질되게 됩니다. 인간의 모든 기관과 세포에 죽음이 배어 들어가고 그 모든 것이 죄의 병기로 왜곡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어느 것 하나 우열을 정할 수 없이 모두 다 인간을 시험에 빠지게 하며 죄를 짓게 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입은 참으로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에서 쏟아져 나오는 말은 자기 자신에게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을 공격하며 상처를 입게 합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른 사람을 상처 입게 하는 도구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죽이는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십일 절에 보면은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고 했습니다. 독을 머금은 입. 이것은 독사와 같이 자기는 죽지 않으면서 그가 무는 대상은 죽이는 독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끔 연예인이 자살하는 것을 보면 종종 악플에 시달려 자살했다는 그런 기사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악플이 무엇입니까? 비방하고 조롱하는 댓글이 악플입니다. 한 번도 얼굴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외모 비하, 성격 비하, 인성 모독하는 무심코 던진 댓글 하나가 연예인의 인생을 절망 가운데 빠뜨리는 것입니다. 예전에 티비 프로그램에서 콩나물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두 개의 콩나물 다라이를 준비해서 한쪽 콩나물에게는 사랑해라는 말을 들려주고 반대쪽 콩나물에게는 미워해라는 말을 들려줬습니다. 며칠 뒤에 보니까 두 그룹의 콩나물 길이가 달랐다고 합니다. 사랑해라는 말을 들은 콩나물은 길게 자랐고 미워해라는 말을 들은 콩나물은 길이가 짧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식물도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영향을 받는데 사람은 오죽하겠습니까?
이 외에도 닭이나 빵, 와인 등을 대상으로 실험해봐도 마찬가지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실험의 결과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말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의 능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에 이러한 능력이 있는 것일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말씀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즉 사람의 말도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 하나님이 이르신다는 말이 총 열 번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에도 보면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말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지금도 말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이, 예수님 일행이 타고 가던 배가 뒤집히려고 하는 위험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신 이유는 바람과 바다도 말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성전 문 앞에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향해 베드로가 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이 말은 질병도 사람의 몸도 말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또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사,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귀신도 말의 지배를 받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니까 귀신도 복종하였습니다.
이것은 자연계에 있는 것이든 영적인 세계에 있는 것이든 다 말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랬습니다. 내 혀에서 나오는 말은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에서 생명을 살리는 말이 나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전도사, 전도사 시절에 교회학교 사역을 할 때 교회학교 아이들과 자주 반복하면서 외쳤던 구호가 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에 관해서 자주 구호를 외치지만 당시에는 말에 관해서 자주 구호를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도, 이 시간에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말은 축복의 씨앗입니다. 믿음의 말은 기적의 씨앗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말들이 씨앗이 되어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말하는 소리를 듣고 들린 대로 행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하는 지혜로운 입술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말에 관한 지혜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내뱉는 말들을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남을 헐뜯는 말은 없었는지, 상처 주는 말은 없었는지, 부정적인 말은 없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여나 그러한 말들이 우리의 입에 있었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고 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선한 것들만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세우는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소망의 말로 우리의 가족, 우리의 동료, 성도들에게 말로써 힘이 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선포하는 모든 기도의 말들도 긍정의 말로 채워지게 하셔서 말의 권세를 회복하는 새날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하나님 자녀에게 말의 권세를 주셨음을 깨닫고 우리가 내뱉는 말이 기적과 축복의 씨앗이 되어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말이 진정으로 축복의 씨앗이 되게 하시고 기적의 씨앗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